구미에서 사업하고 있는 아이엠엠 장성혜입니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네, 제가 오늘, 어, 피엠의 회사 소개와 제품 설명을 맡게 되었는데, 어, 굉장히 지금 떨리고 있고요. 제가 이런 피엠에서는 처음 미팅에 서는 거예요. 무슨 데뷔 무대와 같고 또 신고식과 같은 그런 미팅인데요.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제품 설명을, 아, 제 회사 소개를 하기 전에 제가 저의 스토리 먼저 알려드릴게요. <laughs> 네, 저는 H사에서 구 년째 일을 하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점핑클럽도 운영을 하고 그리고 어, 이렇게 웰니스 코치로 활용, 활동을 하고 있었고요. 제가 H사를 만나게 된 계기도 있습니다. 네트워크는 제가 처음이었었거든요. 근데 네트워크를 제가, 어, 저는 죽어도 하지 않겠다라던 그런 주의의 사람이었어요. 제가 H사를 만나기 전에는, 어, 늦가기 주부여서 집에서 살림하고 육아하던 사람이었는데, 어, 이렇게 결혼을 하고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진짜 현실이더라고요. 그제서야 제가 현실감이 들기 시작하고, 아, 내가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할 것 같고 경제적인 여건도 생겨야 할 것 같고 미래도 걱정이 되고 내 아이에게 어떤 엄마가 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엄청 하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 제가 어떤 일을 할까라는 고민을 있을 때 저는 전직에 또, 어, 자영업을 했었거든요. 자영업을 하면서 많은 네트워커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과연 이분들은 어떻게 네트워크를 시작하게 됐는지도 궁금하, 궁금해지기 시작했을 터에 저는 체력 관리를 하기 위해서, 어, 반신욕 또 운동을 하러 가면서 H사를 자연스럽게, 어, 접하게 되었고요. 제가 자영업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이렇게 자영업 형태의, 어, 네트워크다? 그러면 아, 나도 쉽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저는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잘 몰랐지만 일단은 샵 비즈니스라는 것에 제가 마음에 조금 더 갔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시간적인 여유도 필요했고 경제적인 여유도 필요해서 했던 일이 저는 구 년째 시간적인 여유를 가지 못했던, 가지지 못했던 사람이었더라고요. 이렇게 H사에서 저는, 어, 정말 간절하게 일을 했어요. 그러면서 그 모든 미팅에, 어, 참여하면은 빨리 성장, 성장을 한다, 성공한다. 그리고, 어, 스폰서의 말에 yes를 하게 되면 좋은 태도를 갖는 사람이 된다. 여러 가지 저는 미팅을 많이 듣게 되었거든요. 크고 작은 미팅, 그리고 해외 미팅, 그리고 국내에서 이박 삼일 미팅 참석, 다 빠지지 않고 참석을 했고요. 그러면서 저도, 어, 네트워크에 대한, 어, 이런 비전들을 조금 더 느낄 수 있었고요.
저는 이렇게 정말 H사에서 간절하게 일한 만큼 사 년 육 개월 만에 중간 직급자라는, 어, 개팀에 제가, 어, 승진을 하게 돼요. 어, 나 같은 사람도 할 수 있구나. 정말, 어, 저 때는 정말 희망차게 앞으로 여기서 돈 이백만 원 이상 벌면 평생 해야지라는 생각을 가지고도 열심히 일을 했었는데, 어, 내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내가 열심히 일을, 일을 하려고 하니 그제서야 저는, 어, 복제의 한계성을 느끼게 됩니다. 삼 년 동안 제가 성장이 멈춰 있었고 또 복제가 되지 않았고, 어, 고민이 많이 되고 있었던 터에 작년에는 또 그룹적으로 크게 문제가 또 생겨서 제가 아, 더 이상은 아, 복제는 할 수 없겠구나라는 결심을 하고, 어, 저의 첫사랑과 같았던 네트워크 H사를 마음에서 점점 내려놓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어떤 일을 할까 고민을 다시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구 년 전의 마음처럼 어, 나는 뭘 할 수 있는 사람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가 가장 오래 했던 일이 네트워크 일이었고, 아, 다시 새로운 네트워크를 한번 알아볼까라는 그런 마음도 가지게 되었고, 어, 인스타에서 간간히 또 이소명 사장님, 어, 피드를 보게 되었어요. 전직에서 같이, 어, 같은 곳에서 일을 하고 있었거든요. 너무 열심히 일을 하셨고 또 성장도, 어, 어, 열심히 일을 하시고 개인 일도 정말 점수도 엄청 잘하시고, 어, 이렇게 열심히 하셨던 분도, 어, 다른 회사를 선택해서, 어, 피엠이라는 회사를 선택해서 빠르게 성장을 하시고 그 안에서 또 새로운 리더가 되는 모습을 보고 와, 멋있다. 정말 여기서 복 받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피드 속에서 피엠은 지금 성장의 타이밍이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어, 저도 공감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지인이, 가까운 지인이 아, 피엠에서는 작년 매출 일 위를 했대. 그리고 그 결과는, 어, 중간 직급자 이상자들의 시스템이 완비가 되어 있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저는 아, 더 이상 지체하면 안 되겠구나. <laughs> 얼른 피엠을 알아봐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제가, 어, 소명 사장님에게 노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어, 네, 피엠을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어, 피엠 제품을 사용을 해보니 어, 정말 빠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간편하게 이렇게 한 포씩 나와 있잖아요. 아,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제품력에 대해서 제가 또 의심을 하면서, 어, 일단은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건강 기능식품 쪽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제가 굉장히 건강할 줄 알았는데 작년 말쯤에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왔어요. 사실은 이거는 소명 사장님에게 말씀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면서, 어, 제품을 샘플을 주시길래 어, 혹시 이거 변비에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제가 갑상선 기능 저하증 약을 먹으면서 부작용으로 극심한 변비에 왔었거든요. 뭘 먹어도 낫지를 않더라고요. 그럴 때 아, 변비에 좋을까요? 라고 물었는데 정말 다른 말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엄지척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제품을 삼 일 사용을 하고 정말 이게 나오지 않았던, 어, 변비가 어, 해소가 되더라고요. 와, 제품 짱이다 <laughs> 생각을 하고 열심히 저도 오토십을 하고 사용을 한 결과 이렇게 피부가 달라지더라고요. 제가 해독이 이렇게 되는지 몰랐어요. 많이 달라졌죠? 네. 네, 이렇게 저는, 어, 피엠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잡고, 어, 열심히 제가 또 달려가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걸려있는 시-, 이 슬로건 있죠? 새로운 정상을 향하여. 저는 이게 저에게 하는 말 같더라고요. 네, 피엠 속에서 새로운 정상을 향해서 열심히 일을 할 거고, 저는 지금 사 개월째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올해 목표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저는, 어, 겨울 윈터 리더십에 같이 독일에 같이 가는 게 저의 첫 번째 목표입니다. 네, 일단 이렇게 위대한 회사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엠은 <laughs> 네, <laughs> 네, 여기 계시는 이분이 롤프 소르그 회장님이세요. 어, 창립자이시고 이분의 철학을 바탕으로 건강 미용 분야에서 고품질 제품으로, 어, 전 세계 시장을 선도하는 직접 판매 회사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설립이 된 삼십일 년이나 가진 역사를 가지고 있고요. 또 전 세계 사십육 개국의 유통망을 펼치고 있는 회사입니다. 나의 회원번호 하나로 전 세계 어디에서나 비즈니스가 가능한 글로벌 원서버이고요. 그리고 이 회사가 얼마나 탄탄한지 신용평가를, 어, 했는데요. triple A라고 합니다. 이 말은 부채가 영이란 말은 정말 이 회사는 영원히 간다. 아, 탄탄하다. 어, 어, 열심히 일했는데, 어, 회사가 도산하면 안 되잖아요. 걱정 없이 네, 어, 얼마나 탄탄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자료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피엠의 역사는요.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설립이 되어서 지금은 네 개의 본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룩셈부르크 국제본사와 그리고 독일 유럽 본사, 어, 아시아 태평양 본사 싱가포르에 있고요. 그리고 미국 플로리다에 이렇게 네 군데의 본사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구십오 년도에, 어, 피트라인, 어, 네, 제품이 첫 출시가 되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액티바이즈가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출시가 되었어요. 지금, 어, 지금 먹는 액티바이즈가, 어, 지금 여기 첫 출시가 된 액티바이즈가 같을까요? <laughs> 네, 다릅니다. 네, 어, 지속적인 발전과 또 제품 개발을 통해서 삼, 사 년 만에 리뉴얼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육 세대 버전의 액티바이즈를 저희가, 어, 먹고 있는 거고요. 어, 이천 년도에는 의학과학자문위원회, 어, 설립을 통해서 더 과학적으로, 어, 발전을 하고 있고, 이천오 년도에는 엔티씨 기술 특허를 등록을 하였습니다. 엔티씨, 어, 엔티씨는 뒤에서 더 상세히 설명을 해드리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엠 회사는 정말 세계적으로도 성장이 높은 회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매출 기준으로 해서 약 사조억 원을 다다르면서 네, 세계 육 위를 달성을 하였는데요. 어, 전 세계에는 정말 수만 가지의 네트워크 회사라고 있다고 합니다. 십 등 안에 드는 것도 정말 위대한 회사인데 이렇게 육 위를 차지하게 되었고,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글로벌 어워즈상은 어, 펴, 어, 정말 이 업계가 단 한 번도, 한 번만 받아도 엄청난 자랑이 될 만한 그런 상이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사 년 연속 수상을 하면서 정말 업계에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갱신을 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네. <laughs> 네, 국내에서도 이렇게 잘 성장이 될까 생각을 하시잖아요. 국내에, 국내에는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 구 위를 달성하면서 지금 작년에 오천팔백억을 달성하면서 삼 위를 달성을 해야, 하였습니다. 지금 이천 년도부터 해서 전 세계가 팬데믹 상황이었는데 정말 이렇게 성장을 고속도, 고속으로 할 수 있는 회사는 피엠밖에 없고요. 어, 왜 일 등이 아니야 라고 하시지만 일 등과 이 등의 회사는 어, 엄청난 제품군을 가지고 있어요. 어, 건강기능식품만 있는 게 아니라 정수기 그리고 공기청정기 너무나 생필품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어, 건강기능식품으로는 이렇게 단연 피엠코리아가 일 등을 차지하였고요. 네, 피엠이 최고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최고의 연구진과 협력을 통해서 끊임없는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 카이스트가 있다면 네, 어, 독일에는 룩셈부르크 엘아이에스티가 있는데요. 엘아이에스티와 함께 공동 협업해서 그리고 또 의학과학자문위원회 분들과 함께 만들어진 최고의 품질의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그 결과 네, 무방부제, 천연감미료, 천연향료, 완전 천연식품으로 유통기한이 일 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 저는 여기에서 너무 놀랐어요. 제가 너무 건강하게 먹고 있다, 있었던 건강기능식품들이 저는 보통 이, 삼 년 정도의 유통기한을 가지고 있는 걸 먹었거든요. 정말 이게 손에 한 움큼씩 밥 공기 한 숟, 뭐 진짜 한 공기가 될 만큼의 그런 건강기능식품들을 먹고 있었는데, 아, 내가 이때껏 뭘 먹은 걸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또 여기 보이는, 아, 네, 화장품은요, 더마테스트, 어, 별 다섯 개 최고의 등급을 또 이렇게 달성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사진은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clears throat> 세포입니다. 우리 몸의 가장 최소의 단위 세포인데요. 우리가 먹고 있는 이런 영양제나 그리고 식품, 음식들이, 어, 세포에 도달하지 않으면, 어, 우리 몸에 돌다가 찌꺼기가 돼요. 그러면서 이제 독소가 쌓이게 되는 거죠. 근데 독일 피엠 제품은, 어, 몸에 찌꺼기가 남기지 않는 완전 천연 식품입니다.
네, 그리고 피엠만의 독보적인 기술이 엔티씨. 요거는 꼭 기억하시는 게 좋고요. 같은 함량과 또 같은 원료를 사용한다 하더라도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는 게 정말 관건이거든요. 이렇게 엔티씨 공법은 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음식을 먹거나 또 좋은 걸 먹었을 때 흡수율이 좋고 전달률이 좋고 우리 몸의 곳곳이 필요한 곳에 잘 전달할 수 있는 이용률이 높은 공법입니다. 어, 엔티씨 공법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고요. 어, 여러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는데, 어, 보통, 어, 기름은 물과 섞이지 않는다라고 알고 계시잖아요. 네, 마이크로솔브 기술에 의해서 지용성 이런 영양소나 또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가 수용화시키면서 흡수가 됩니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오메가쓰리 물에 녹는 거 보셨죠? 네. 네, 물과 기름은 섞입니다. 마이크로, 마이크로솔브 기술로 통해서. 네, 그리고 세포 안에 영양소를 전달하는 상간이동 촉매 기술이 있고요. 음, 아유르베다 약초 제조 기술은, 어, 각 식물의 독성이 있어요. 그 독성을 제거를 해서, 어, 모든 알러지에 통과가 됐다라는 그런, 어, 기술이고요. 또 수많은 또 인증과 신뢰를 보장받은 마크가 있습니다. 안전한 원료를 사용했다는 코셜 할랄 마크와 그리고, 어, 독일의 지엠피, 안전한 장소에서 만들어졌다는 것, 그리고 튜브 마크는, 어, 제품을 무작위로 선출을 해서 품질 검사를 합니다. 이거를 통과가 되어야지만이 받을 수 있는 까다로운 튜브 마크도 획득을 했고요. 그리고 cleanliness에 등재가 되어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전 제품이 도핑 프리를, 어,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도핑 프리라고 하면은 떠오르는 게 있잖아요. 어, 운동 경기 선수들 떠오르지 않나요? 네. 네, 많은 스포츠 선수들도 함께 사용을 하고 있는 정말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주스입니다. 국가대표 선수들도 이렇게 경기 중에 마시고 있고요. 또 경기 전에도 몸 관리를 할 때도 피엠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김준호 선수는, 어, 뮤노겐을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해요. 어, 이 선수가 펜싱 선수, 어, 세계 일 등이잖아요. 네, 어, 또 이 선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 더 드림 그룹의 <laughs> 자랑인 황아름 선수. 저는 황아름 선수를 보지 못했어요. 프로골퍼 선수고 지금 이렇게 피엠의 앰버서더가 되었는데 이분의 어머니가 더 드림 그룹에 있어요. 저는 많이 뵀어요. <laughs> 너무, 너무 부럽습니다. 축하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테니스 황제 조코비치도 지금 경기 중에 제품을 활용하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대기업 사장님들, 그리고 수많은 유명 연예인들도 마시는 정말 안전한 주스입니다.
그리고 레슬링, 탁구, 골프, 장애인협회도 후원 어, 협약을 체결하고 있고요. 또 월드비전을 통해서 전 세계 결식 아동들에게 어, 이십오 개국 육천 명 이상의 아동들에게 후원을 하고 있는 사회공헌하는 마음 따뜻한 회사입니다. 네, 이렇게 제품, 어, 이렇게 회사 소개는 마치고요. 바로 제품 소개 들어갈게요. 에너지가 필요할 땐 액티바이즈. 네, 활성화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고, 어, 혈관에 있는 분들은 다 드셔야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네, <laughs> 네, 여기에는, 어, 어, 액티바이즈는 별칭이 있어요. 어, 산소 주스, 에너지 주스, 그리고 뭐 있죠? 어, 먹는 엠알아이 주스. 네, 우리가 혈관이, 어, 굵은 혈관도 있지만 손끝, 발끝이나 눈에 보이지 않는 미세혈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이런 혈관들을 액티바이즈가 이렇게 길을 뚫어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그리고 산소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우리 몸에 염증이 있는 부분을 깨끗, 깨, 어, 염증이 있는 부분에 이렇게, 어, 여기가 아파요라고 티를 내주죠. 그래서 먹는 엠알아이 주스고요. 그리고 여기 과라나 천연, 어, 카페인 성분인데 과라나가 있어서 활기 있는, 어, 에너지 넘치는 생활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체온을 상승시켜주면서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그리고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생성에 도움이 주기 때문에 탄단지 대사에 굉장히 활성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집중력 향상과 또 피로감에 감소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금 얼마 전에 여름용 레몬글라스 맛이, 어, 프로모션을 했었는데, 어, 빠르게 또 조기 품절이 되었네요. 네, 겨울에는 액티펀치 맛을 활용하면서 또 일 년 내내 액티바이즈와 함께, 어, 활기를 찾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액티바이즈를 먹으면 다양한 반응들이 나타나요. 사람들이 생긴 채도 다르지 우리도 몸속이 굉장히 많이 다르거든요. 그때, 어, 누구는 머리가 아프네, 누구는 뭐 얼굴이 빨개졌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요거를 보여주면서 가족과 또 친구들과 함께 액티바이즈를 마셨을 때 같이 플러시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대화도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침을 활기차게 여는 네, 식사 비용 파워 칵테일이에요. 저 진짜 이 한 포에 정말 기적을 맛봤거든요. 어, 정말 이 째매난데 이, 이, 이거 가지고 아침 식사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제가 그때는 엔티씨 공법을 몰라서였던 것 같아요. 네, 여기 한 포는 정말 올인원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오십육 가지 과-, 야채 과일과 곡물, 허브 추출물, 그리고 효소까지 최적의 배합으로 만들어져 있고, 어, 풍부한 파이토케미칼이라고 해서 또 항산화 영양소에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여기에 유산균과 또 열 가지 식이섬유, 다섯 가지 효소, 그리고 여덟 가지 비타민군이 또 들어있어요. 네, 정말 저 이거 너무 획기적이지 않나요? 저는 이거 다 따로 먹었었거든요. <laughs> 돈도 어마무지하지만 매번 먹는데 빠져먹고 이렇게 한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이 한 포로 아침 해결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과식을 했을 때 소화 효소도 다섯 가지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식후에도 드시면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상쾌한 다음날을 위한 하루의 마무리, 네, 리스토레이트입니다. 어, 이 제품은 우리가 그날 먹었던, 어, 음식들과 그리고 그날 받았던 스트레스를 싹 녹이고, 녹이고 몸 밖으로 빼주는 역할을 하게 돼요. 여기에는 미량 영양소와 또 천연 비타민, 어, 천연 영양소들이 들어있고, 네, 여기 비타민 디, 칼슘, 마그네슘 다양하게 들어있거든요. 어, 저도 여기에 대해서 진짜, 어, 저는 에이치사에서 이, 어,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초록통에 커다랗게 알약통 보셨을 텐데 제가 그걸 가지고 다녔었거든요. 이, 이게 통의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돼요. <laughs> 그만큼 정말 다양한 알약들을 가지고 다니면서 정말 한 주먹, 한 주먹 뭐 열 개는 기본 아침, 점심, 저녁으로 먹고 살았었는데 이 한 포로 끝나더라고요. 그리고 금액 차이도 정말 말도 못합니다. 정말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이 제품으로 다 해결이 되니까. 그리고 좀 꿀잠 주스라고 해서 여기 마그네슘과 칼슘을 함께 드시면 천연신경 안정제라고 하거든요. 제가 지금, 어, 이 무대에 나오기 전에 빠르게 한 잔 마시고 왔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렇게 이 많은 이 알약들을 한 포로 흡수가 시켜주고, 그리고 독소 제거와 또 해독 작용을 해주고요. 그리고 면역력 향상과 또 편안한 수면, 꿀잠 주스라고 하거든요. 네, 그리고 신진대사에 도움이 많이 되고, 어, 기름을 싹 녹이더라고요. 얘가 우리 기름기 있는 음식들을 먹었을 때 그 포세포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항산화의 끝판왕 젤슈츠. 네, 어, 세포를 보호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 바이러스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면서 염증에 굉장히 탁월한 주스예요. 모든 우리 몸에 염증이 있잖아요. 비염, 뭐 구강염, 방광염 이런 염들이 또 많은 거는 이 젤슈츠 하나로도 다 해결이 가능하고요. 어, 풍부한 항산화가 가지고 있고 또 그리고 쫀쫀 주스라고도 하고, 하더라고요. 네, 결합 조직을 결합 조직 형성과 또 상피세포의 성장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상처가 나거나 그리고 또 피부가 되었을 때 이 젤슈츠를 이렇게 발라주면 딱 붙어요. 네, 이게 굉장히 그래서 쫀쫀 주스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얼마 전에 여기 팔을 대었었는데 너무 자연스럽게 이게 제가 이거를 들었으니까 젤슈츠를 가루를 이렇게 발라놓으니까 이게 빨간 게 빨리 완화가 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일부러 다치시면 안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콜라겐 합성과 철의 도움, 그리고, 어, 철의 도움, 철, 철의 흡수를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항산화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사십 대는 오십 퍼센트가 감소가 되고 팔십 대는 거의 소멸된다 하니 지금부터 건강관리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굉장히 또 맛있어요. 네, 우리 아이도 좋아하고 또 어른들도 좋아하고, 그리고 여름에는 저희가 너무 기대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사과 맛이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얼음과 함께 띄워 먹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제가 이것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물에 타서 마시는 콜라겐 뷰티입니다. 어, 우리 몸에 차지하는 콜라겐은 어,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머리카락, 그리고 각막, 치주, 여러 가지 또 장기 근육을 쫀쫀하게 잡아주는 콜라겐인데요. 시중에 많이 나오는 거는 저분자 피시 콜라겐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 거에 비해 또 굉장히 또 무너지기가 쉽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런데 여기 콜라겐 뷰티에는 또 인체와 비슷한 소연골 콜라겐이 들어있어요. 황소 힘줄 하면 엄청 고집세고 막 탄탄하고 이런 건 느낌이 오잖아요. <laughs> 네, 엔디씨 기반으로 해가지고 우리 몸의 흡수율과 생체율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콜라겐입니다. 네, 그리고 관절의 끝판왕 겔링핏. 우리 몸에 또 관절도 굉장히 많잖아요. 나이가 들수록 연골이 재생이 되지 않고 또 많이 사용을 하다 보니까 나이 불문하고 굉장히 빨리 연골이 딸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 겔링핏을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집에 어르신들에게도 예, 선물로 드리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어, 연골의 재생을 시켜줄 수 있는 글루코사민 콘드로이친이 들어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년층을 위한 맞춤 영양 제네레이션 오십 플러스입니다. 제가 또 이 제품을 굉장히 또 좋아하거든요. 우리가 사람들이 노화가 가장 빠른 것이 눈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 어, 나이가 있다 보니까 <laughs> 노안을 경험하면서, 어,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처음부터 제품을 사용하진 않아서 지금 너무나 열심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어, 진짜 이렇게 비 온 날 이렇게 환한 이렇게 깨끗한 날씨 있잖아요. 그런 날씨를 제가 경험을 한 것 같더라고요. 너무 이게 뇌도 이렇게 뭔가 확, 어, 뾰로롱 하면서 뭔가 이렇게 뇌가 맑아지는 듯한 느낌이 들고, 여기에는 심장 건강과 뇌 건강, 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정말 올인원 제품이에요. 요즘에 나이에 불문하지 않고 미디어나 또 휴대폰 이런 거를 많이 노출이 돼 있기 때문에 눈 건강 신경 많이 쓰셔야 하거든요. 네, 마리골드 추출물로 통해서 황반색소 밀도를 유지하는 눈 건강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소플라본이라고 여성 호르몬이거든요. 어, 이렇게 잡아주면서 뼈 건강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고, 홍삼도 들어있고, 그리고 코엔자임 큐텐, 심장 건강, 네, 그리고 혈압 높낮이가 조절이 되지 않는 분들도 함께 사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베타카로틴, 어, 베타카로틴과 함께 먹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낸다고 하니까, 어, 제슈츠나 그리고 파워 칵테일과 함께 드시면, 어, 시너지 효과를 받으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뮤노겐이에요. 어, 기적의 분자라고 하는 것이 산화질소인데 혈관에 굉장히 이로운 물질이에요. 그래서 이게 산화질소가 기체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유일하게 캡슐 타입으로 나오는 제품이고요. 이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말랑하게 해줘요. 그리고 또 혈관 안에 있는 플라그도 싹 제거를 하면서 에너지 생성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김준호 선수가 이 제품을 엄청 좋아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어, 생명 잉태하는 과정에도 깊이 관여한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혈관이 깨끗해지고 엽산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영양소가 있기 때문이, 예, 어, 그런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상쾌하게 분사하는 아이비 파이브입니다. 어, 저도 목이 굉장히 잘 쉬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자기 전에 뿌리고 입에 뿌리고 코에 바르고 입막 테이프를 하고 자는데 너무 상쾌해요. 이거 뿌리면 나무를 녹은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바이러스에 바-, 어, 뿌리는 마스크고 또 마이, 바이러스에 또 차단을 할 수 있고요. 또 잦은 기침이나 또 비염이 있으신 분들, 후두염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기관지염이 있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니까, 어, 자기 전에 아이들에게 코 이렇게 발라줘도 굉장히 도움 많이 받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듀오예요. 혈액 건강에, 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여기에는 오메가쓰리와 그리고 코큐텐이 있어요. 혈관 건강에 집중적으로 필요하다는 분들은 이 듀오를, 어, 개인적으로 이렇게 섭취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코큐텐, 코엔자임 큐텐이 몸 밖으로 이제 굉장히 생성이 되지 않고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혈관 건강이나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혈액, 혈압의 높낮이가 힘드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고 또 맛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이렇게, 어, 제가 제품 소개를 빠르게 해봤습니다. 네. 네. 아, 괜찮아요? <laughs> 네, 제가 요거를 가지고 온 이유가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분위기를 좀 자연스럽게 해볼까 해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이제 다시 가지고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이렇게 피엠은, 어, 정말 이렇게 제품도 너무 좋지만 피엠의 꽃은 바로 이 보상 플랜인 것 같아요. 저도 이 보상 플랜을 듣게 되고 어? 이런 게 있어? 라고 생각했는데 이 보상 플랜을 너무나 똑소리 나게 풀어주실, 어, 이블비 이소명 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